자, 천이백육 번입니다. 그림과 같이 에이비의 길이가 이, 에이씨의 길이가 삼, 각 A가 삼십 도인 삼각형 에이비씨의 변 비씨 위에 있는 점 P에 대해서 자, 에이비하고 에이씨에서 내린 수선의 발을 각각 엠엔이라고 할 거래요. 이때 피엠분의 에이비 더하기 피엔분의 에이씨 저거의 최소값을 구하시오라고 하는 문제인데, 그럼 저는 조금 더 쉽게 하기 위해서, 좀 더 그러니까 간편하게 쓰기 위해서 피엠의 길이를 A, 그 다음에 피엔의 길이를 B라고 쓰겠습니다. 그러면 우리는 여기 피엠분의 에이비 더하기 피엔분의 에이씨를 뭐라고 쓸 수가 있냐? 얘를 A분의 이 더하기 B분의 삼이라고 쓸 수가 있어요. 그죠? 자, 그 다음에 내가 이용할 건 뭐냐면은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한번 구해가지고 그거를 이용해서 에이비에 대한 식으로 변환을 할 거거든요. 그러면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사인 삼십이 되니까 이분의 삼이 됩니다. 자, 근데 그 넓이를 우리는 어떻게 또 구할 수가 있냐면 에이피를 이어요. 에이피를 이으면은 삼각형 두 개가 만들어지죠. 그죠? 에이피씨라고 하는 삼각형과 에이비피라고 하는 삼각형 두 개가 만들어지니까 그 두 삼각형의 넓이로 식을 쓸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A와 이분의 일 곱하기 삼 곱하기 B로 식을 쓸 수가 있고요. 따라서 우리는 여기에서 이 에이 더하기 삼 비가 삼이다라는 식을 얻을 수가 있어요. 자, 그러면 우리가 어, 처음에 얻었던 어떤 이 에이 플러스 삼 비는 삼이라고 하는 식과 A분의 이 더하기 B분의 삼, 이 둘의 뭘 이용해서, 이 둘의 코시 슈바르츠를 이용해가지고 그래서 요걸 가지고 식을 한번 써보자는 겁니다. 자, 그럼 코시 슈바르츠를 어떻게 이용할 거냐? 이런 식으로 이용할 거예요. 이 에이 플러스 삼 비에다가 A분의 A분의 이 더하기 B분의 삼을 곱한 게 누구보다 크거나 같다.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의 전체 제곱보다 크거나 같다는 걸 이용할 거거든요. 그래서 이 플러스 삼의 전체 제곱보다 크거나 같다는 걸 이용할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서 얘를 마치 뭐처럼 생각을 할 거냐면 여기 얘를 우리가 a의 제곱처럼 생각을 할 거고요. A의 제곱. 그 다음에 여기 삼 비를 뭐라고 생각할 거냐면 얘를 마치 b제곱처럼, 그 다음에 여기 a분의 이를 x의 제곱, b분의 삼을 y의 제곱이라고 생각을 하시면은, 그러면은 a제곱 x제곱이 둘이 곱하면 사가 되니까 에이엑스가 이가 돼요. 그 다음 마찬가지로 b제곱 y제곱이 삼 비 곱하기 b분의 삼이니까 구가 되어서 비와이가 삼이 돼요. 그러니까 아, 우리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의 전체 제곱은 이 더하기 삼의 전체 제곱이다. 이렇게 해갖고 나오겠다는 소린 겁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지금 여기서 구했던 이에이 더하기 삼비가 삼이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식을 어떻게 쓸 수가 있냐? 삼 곱하기 a분의 이 더하기 b분의 삼의 꼴이 누구보다 오의 제곱이니까 이십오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어서 a분의 이 더하기 b분의 삼이 삼분의 이십오보다 크거나 같다 해갖고 최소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. 천이백육 번 끝이요.